안녕하세요. 샤브74 대표 백하영입니다. 진주 평거동에서 스마트팜과 한우 투풀을 사용한 샤브샤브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샤브74의 7은 스마트팜에서 재배하고 있는 유러피언 유기농 채소와 무농약 버섯 등을 사용하여 7가지 이상 유기농 채소를 사용하겠다는 의미로 7을 넣었고요. 4는 고객과의 약속인데요. 친절, 청결, 나눔, 정직 이 네 가지의 약속을 고객과의 지키겠다는 뜻으로 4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샤브74라는 브랜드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고객님들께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기 위해서 신선한 식자재를 준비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사용할 식자재를 매일매일 구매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식자재가 빠르게 순환되기 때문에 신선도를 계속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식자재를 파트별로 나누어서 발주를 넣고 총괄해주는 이사님께서 매일매일 주문을 해주는 시스템을 쓰고 있습니다. 물론 워크인 냉장고와 충분한 식자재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를 구비해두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한우 투뿔 9등급은 한우 중에서 제일 좋은 등급을 의미합니다. 풍미와 맛이 야채와 어울려져서 따라올 수 없을 만큼 맛있고 건강한 식재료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우를 사용하고 있는 고집이기도 하지만 고객님들께 최고의 음식을 제공해드리고 싶은 샤브74만의 자부심이기도 합니다. 저희 남편이 늘 추구하고 있던 사업이 스마트팜이었습니다. 좋은 식재료를 저희가 직접 재배해가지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 샤브74에서 지금 재배하고 있는 유러피언 7가지 채소는요. 버터헤드, 하이피라, 이자벨, 찰스, 멀티레드, 오크리프, 비타비아, 이지리프 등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샐러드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이드 메뉴는 단연코 닭강정입니다. 저희 닭강정은 닭다리살만 사용하고 있고요. 이틀 전에 염지를 해서 소분하였다가 튀겨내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저희한테 하는 얘기가 닭강정 맛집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샤브샤브도 맛이 있지만 닭강정이 그만큼 맛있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청결은 식당의 기본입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청소를 하고 있지만 아직도 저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고가의 청소 장비를 구입할 만큼 청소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매장을 찾아주시는 고객님들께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은 항상 저희 매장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샤브시사는 초심을 잃지 않는 기본을 중요시하는 매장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항상 오시는 고객님들께 좋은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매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